아니, 돈이 없어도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왜 투자를 안 하는지 너무나 답답해요. 아, 이게 무슨 개소리인가 싶으실 건데, 어, 영원 투자, 아니면 뭐 제로 갭 투자, 아니면 뭐 플피 투자, 투자금 제로, 뭐 이런 영상을 제가 최근에 몇 개를 봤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관련돼서 오늘 제 생각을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분 한 분의 영상을 본 것이 아니고 최근에 이런 영상이 제가 추천으로 계속적으로 떠가지고 몇 분의 비슷한 영상을 봤습니다. 제가 이분이 누군지를 잘 모르겠어서 부동산 관련해서 초보자분인지 아니면 초, 투자를 좀 한 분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돈이 없어도 투자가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쭉 봤죠. 다들 봤는데 영상을 보고 내린 결론이, 아파트를 이제 급매로 사겠죠. 급매로 사서 어, 매매가와 전세가가 있는데 그 갭이 많이 붙은 아파트겠죠. 그래서 전세를 놓으면 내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 맞는 얘기겠죠. 맞는 소리인데 돈이 들지 않는다 해서 저는 좀 동의하기가 좀 어렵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어, 최소 근데 처음에 계약할 때 십 퍼센트 정도 보통 우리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천만 원 정도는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에이, 막 그런 거야. 뭐 마이너스 통장을 쓰던지 뭐 내가 돈이 없으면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뭐 하면 되지라고? 어, 그럴 수 있겠죠. 그럴 수 있다. 그래 급매로 또 일억 팔천에 이억짜리를 일억 팔천에 급매로 잡아서 전세가 여기가 일억 팔천이었다고 예를 들면 일억 팔천, 일억 팔천이니까 맞추면 된다. 그럼 내 돈이 안 들어가는 거 아니냐. 물론 이제 부동산 수수료랑 뭐 내가 지금 셀프 등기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렇게 뭐 법무사 등기 전 비용이 들어가겠죠. 근데 제가 쭉 내용을 다 들어보니까 아, 이거 좀 너무 웃긴 내용이다. 아, 저렇게 말하면 돈이 들어가지 않는 투자가 맞나? 경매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뭐 특수 물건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유치권이 있고 보증금을 인수를 해야 되고 뭐 가상임차인이 뭐 이런 일반인들이 하기 싫은 힘든 이런 조금 특수 물건들. 그러니까 가능성이 낮고 현실적이지가 않다. 이천이십이 년도 들어와가지고 전국에 이제 그 전년도도 마찬가지겠지만 전국적으로 소규모 지역까지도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런 부분들을 사람들이 모를까요? 중개소장님들 또 계약 실제로 들어가시어 살아가시는 세입자분들 이런 내용을 잘 모를까요? 자, 전세 보증보험이라는 게 있죠. 요즘에 전세를 놓아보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이 아실 건데, 대부분의 아마 저, 저도 세입자분들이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세 보증보험 다 가입하시거든요. 근데 이, 이 보험을 가입할 때도 케이비 시세가 있고 관련돼가지고 이걸 초과하면 안 되고 이런 조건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매가도 봐야 되고 일억 팔천에 매수를 해서 전세가 또 일억 팔천인데 계약 이 너무나 이거 뭐 보증금이 내가 원하는 전세까지 전세 보증보험이 안 됩니다라고 답변이 돌아올 수도 있고, 말씀드린 대로 매매가가 일억 팔천, 아까 이억인데 싸게 잡아가지고 일억 팔천이고 전세가 일억 팔천이었죠. 세입자들이 계약할 때 다 물어봅니다. 이런 내용을. 지금 들어와서 살라는데 이거 기존에 있는 주인분이 얼마에 매수했어요? 일억 팔천에. 요즘에 가격이 다 나오죠. 등기부등본 보면 이분이 얼마에 매입했는지. 근데 일억 팔천에 내가 지금 전세를 살려는데 아파트 가격이 일억 팔천에 매수했다고요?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거 깡통 전세 아니에요? 다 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불안해서 안 들어가신 분도 있고 또 이런 거를 관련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하는 이유가 있겠죠. 혹시라도 역전세가 이 지역에 났을 때 내가 일억 팔천의 전세금을 물론 뭐 대출을 받아가지고 보증보험에 가입해서 뭐 어떻게 해서든지 했는데 이 집주인이 어떻게 보면 내 전세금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본인 등기를 쳤다는 얘기죠. 근데 나중에 돈이 없어가지고 여유자금이 없어가지고 일억 육천으로 떨어지고 일억 오천으로 전세가 떨어졌을 때 내 일억 팔천을 고스란히 돌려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걱정한다는 얘기죠. 매매 전세 갭이 너무 막 이렇게 막 붙어 있는 거. 그래서 뭐 가입을 하겠죠. 전세 보증보험. 더군다나 소장님들도 매매 전세 갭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이런 것은 좀 꺼립니다. 물론 올려주실 분도 있겠죠. 광고를 올려주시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저도 각 지역별로 소장님들 많이 만나 뵀을 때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부정적이고, 물론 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싸게 잡아가지고 전세가를 올리는 이런, 왜냐하면 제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야지 수익률이 올라가기 때문인 거죠. 근데 이제 상당히 부정적이다. 현장 가보시면 안다는 거죠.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내가 아는 소장님들은 내가 원하는 전세 가격에 잘 빼주던데요. 광고 잘 올려주던데요. 이쪽 소장님은 잘 해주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이 적이지 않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분 얘기가 상당히 특수성이고 특수한 물건이었고 특수한 상황이었고 특수적인 요건이었는데 이것을 마치 이런 특수적인 백 건 중에 아니면 천 건 중에 한두 건 있었던 내용을 가지고 아니 돈이 없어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왜 투자 안 하는지 너무나 답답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요 라고 했던 영상 자체가 저는 조금 일반적이지 않고 약간 이상하다. 물론 이런 조건을 하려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정말 급매로 잘 잡아가지고 해당 지역 전체적으로 물량이 정말 부족하고 전세가 너무나 귀한 이런 지역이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물론 투자자들이 그런 지역 들어가겠죠. 일반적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또 급매가 나온 물건들을 대부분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가격이 낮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전월세가 보통 껴가지고 집주인들이 팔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전월세가 껴져 있는 매물 중에서 예전 전세가, 그러니까 전세가가 많이 현재보다 낮아진 예전 계약된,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요즘에 또 계약갱신 청구 때문에 이분이 언제 나가실지도 모르고 이 년 한 번 더 사시면 내 투자금이 계속적으로 묶여있다는 얘기죠. 아까는 뭐 전세금이 예를 들어서 일억 팔천인데 현재 상황에 이 년 전에 아니면 일 년 전에 계약했을 때는 일억 오천이었다. 그럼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 내가 지금 여기를 아무리 이억짜리 시세를 일억 팔천에 잡으려 하려도 그만큼 갭이 삼, 사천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분이 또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예전 시세대로 예전 계약을 했기 때문에 현재보다 투자금 자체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야 된다. 몇 년 안에 내 막 그런 투자했던 투자금을 언제 회수하게 될지도 삼 년, 사 년에 걸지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아무리 가격 자체가 낮게 나오더라도 확인을 반드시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또 싸게 나오는 집들은 대부분의 것들이 조금 투자금 자체가 크다. 상황을 보시면 안다는 얘기죠. 확인해 보시면 다 내용을 아실 내용이고, 또 보통 급매 가격이 나온 물건은 어떻습니까?
한 번도 수리가 안 된 기본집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억짜리 시세가 있는데 일억 팔천 이런 매물들이 보면 물론 이제 뭐 탑층이고 일 층이고 저층 이런 것도 있겠지만 문제 자체는 내부에 수리가 한 번도 안 된 기본집. 근데 이제 이런 기본집을 수리를 안 하고 내놓는다? 전세를 누가 들어올까요? 아무도 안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투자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올수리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올수리를 많이 해서 물건을 많이 내놔가지고 전세를 못 빼는 지역들도 많은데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리 한 번도 안 된 기본집을 누가 전세 와서 살겠다는 얘기입니다. 최소한 평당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예를 들어서 이십이 평 정도 샤시를, 내부 샤시를 제외한다고 할지라도 뭐 싱크대 교체, 그 다음에 욕실 수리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고 도배장판, 그 다음에 몰딩 부분, 바깥쪽에 어, 바닥에 있는 베란다 쪽 타일 교체, 또 어떻습니까? 또 몰 위쪽에 있는 페인트, 탄성 코팅, 이 정도만 기본적으로 들어가도 최소 천만 원 정도 저는 예상을 그렇게 하거든요. 여기저기 제가 해봤지만 천만 원 정도 추가적으로 이걸 해야지만 원하는 조건에 일억 팔천으로 전세를 맞출 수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원 투자는 제가 봤을 때는 현실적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보통은 이런 앞에서 말씀드린 제가 영상에서 부정적으로 하지 맙시다, 이렇게 우리는 긍정적으로 살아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주제의 영상은 또 성공 영상이라고 그러죠. 투자로 얼마를 벌었네, 월세 얼마를 뭐, 뭐 해서 했는데 더 문제는 제로 투자를 했다, 플피 투자를 했다, 세상에 이런 거 투자 못하면 저 사람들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아니 돈이 없어도 투자를 하는 사람 저렇게 했다는데 난 좀 뭐지, 나 바본가? 와, 이런 자괴감이 드는, 오히려 역효과 드는 저는 영상이라고 본단 말이죠. 급매는 잘 안 나온다. 어그로성으로 나오는 분들, 조금 자극적으로 나오는 분들 어설픈 투자자라고 생각하고 한 번의 경험을 마치 나의 일반적인 것 같은 포장을 하면서 일반의 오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런 영상들이, 이런 썸네일들이 소위 떡상한다 그러죠. 먹히더라. 조금 더 자극적으로 가야 하나 이거. 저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속빈 강정들이 많은데 참 이런 거 보면서 댓글 같은 거 보면 와, 저런 투자 방법이 있었네요. 모르시는 분들의 댓글이 찬양이 너무나 많더라. 이 사람 정말 대단합니다 등등등 완전 뭐 교주를 찬양하듯이 막 와, 저도 조금 더 속빈 저도 강정이고 점점 좀 채워가는 저도 그런 한 사람이지만 와, 이건 너무 좀 그렇지 않는가, 또 자괴감을 너무나 빠뜨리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게 하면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저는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수익률 기대치를 요즘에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 이분, 이분들처럼 뭐 제로 투자기 때문에 수익률이 무한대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률 기대치 조금 내려놓자. 그 다음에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죠. 단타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면서 투자를 하고, 물론 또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 주인분이, 기존에 있는 주인분이 왜 싸게 사는지 상황을 내가 확실하게 인지를 해야 됩니다. 뭐 세금 때문에 파시는 건지, 자금적인 상황에 필요해서 급매로 파셔야 되는 건지, 또는 신축 아파트 분양 받아가지고 나는 일 가구 뭐 그걸 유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팔고 내가 절로 가는 조건인 건지 등등 부동산 통해서 내가 확실하게 알면 좋다. 전세가 자체도 너무나 과도하게 막 높게 받으려 하지 마시고 올수리를 한 다음에 적정하게 내가 시세대로 그렇게 올려가지고 제가 원하는 그런 가격대로 어느 정도 전세 매매 갭이 있는 것이 저는 나쁜 것은 아니다. 너무 막 이렇게 막, 막 위로 막 해가지고 하는 것 자체도 너무나 뭐 욕심이 크다 그러면, 어, 과하다 그러면 또 안 좋은 쪽으로 빠지더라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장기 보유, 핵심 위치의 토지 가격은 인플레이션보다 항상 높게 상승한다. 자산 가치는 올라간다는 말씀이고요. 월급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모으셔서 일 년에 한 채씩이라도 꾸준하게 전세를 끼고 핵심적인 위치에 있는 아파트를 전세 끼고 사신다면 저는 이것보다 더 안정적인 좋은 투자, 뭐 이런 재테크, 부동산 관련된 자산 플랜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하게 전세 수요가 있는 해당 지역에 있는 핵심 위치에 있는 아파트만 사서 모으신다. 플피 투자가 아니더라도 충분하게 그 수익률은 따라올 것이다. 그것이 오히려 더 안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면서 플피 투자가 있고 제로 투자가 있고 무피 투자가 있고 영원 투자가 있는데 답답합니다. 왜 돈 없이 투자할 수 있는데 왜 안 하시는지 너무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그분들께 아 조금 아 과를 선을 넘었는 것이 아닌가. 여기에 너무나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일반적이지 않고 평범하지 않고 특수한 물건이었다고 생각하시고, 물론 나에게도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물건이 일생에 한두 번 찾아올 수 있겠죠. 근데 이것은 일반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쪽으로만 너무 생각하지 말자. 오늘적으로 어, 이렇게 결론 내면서 여러분들께 오늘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혹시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